갈라디아서에는 뭐가 잘 기록되어 있냐면 복음이죠. 복음이란 무엇인가, 또 복음에 합당한 삶이란 무엇인가, 이 부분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설명하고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그것은 갈라디아 교회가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바울이 경계한 것은 복음의 율법과 할례를 받아들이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에 다른 것을 더했는데 그 당시에는 율법이었어요. 그리고 할례였습니다. 그 시대적인 상황이 그래요. 구약의 백성들이 복음을 받아들였고 다시 구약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니라 바울은 이것이 다른 말로 하느님을 속히 떠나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우상숭배를 하는 것과 같은 표현을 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유대교에서 기독교가 나왔으니까 뭐 같은 거 아니냐, 구약과 신약을 같이 갖고 있으니까 괜찮은 거 아닌가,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바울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죠. 오늘 본문도 그 부분을 더 정확하게 알려주는데, 오늘 본문 14절에는 예전에 이와 비슷한 갈라디아 교회가 겪고 있는 이 문제와 비슷한 일이 일어났고, 이 일이 일어났을 때 사도 바울이 어떤 한 사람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심판한 사건을 예로 듭니다. 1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죠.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이 내용은 뭐 간단히 말하면 그래요. 베드로에게 이중생활 하지 말자, 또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 당시에 가장 유명한 사도였고 예수님의 수제자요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과 같은 게바, 즉 베드로를 말하는데, 베드로를 책망을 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과 식탁의 교제, 밥을 먹다가 자리를 피했기 때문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간 거예요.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루살렘에서 온 어떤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인데, 그 사람들은 율법주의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요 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복음을 잘 알고 있었지만 그가 떠난 이유는 이방인들과 식탁의 교제를 하고 또 사랑의 교제를 하면서 떠난 이유는 오해를 사기 싫어서였고 다투기 싫어서였어요. 복음을 모르는 게 아니죠. 베드로만큼 복음을 아는 사람도 없고 베드로만큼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본 사람도 없고 베드로만큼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말씀을 들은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바울에게 그냥 오해를 사고 다투기 싫은 모습이 아니라 심각한 문제였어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주었고 심지어 바나바까지 베드로처럼 이방인과 식탁의 교제를 하다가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오자, 율법주의자들이 오자, 복음을 믿으면서 율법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오자 자리를 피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모습을 보고 아주 화가 났고 이것은 복음의 진리가 율법에게 도망친 사건으로 이해했기 때문에 책망했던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들 보는 앞에서 책망한 것입니다. 이와 동일한 일이 갈라디아 교회에 생겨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급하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 복음을 전했고 그들은 복음을 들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사도 바울은 정확한 복음을 전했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복음이 믿어졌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됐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죠. 그렇게 복음으로 시작했던 교회가 엉뚱한 곳으로 가려고 하는 것이죠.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런 말을 갈라디아서 3장 3절에 하고 있는 것은 같은 원리예요. 복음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복음으로 시작했다가 율법의 행위로 마치겠느냐, 형식으로 돌아가겠느냐, 행위로 돌아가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도 이 함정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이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복음의 율법을 더하진 않아요. 오늘날 미국 교회를 보든 아니면 한국 교회를 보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알면서 율법주의로 돌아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율법에 형식주의를 더할 수는 있죠. 오래된 교회들이 형식주의를 받아들일 수 있고 또 어떤 교회들은 기복주의 신앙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단 사상을 받아들일 수 있죠. 복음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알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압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압니다. 하지만 다른 사상을 더하는 것이죠.
근데 요즘에 가장 큰 문제는요, 그거보다 더 큰 문제는 요즘에 코로나 시대를 접어들면서 부각되는 게 뭐냐면 복음의 방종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유를 넘어서는 방종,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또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하는 것, 이것이 너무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복음을 모르지 않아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수없이 복음을 들었고 십자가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아는데, 그거를 알지만 그거에 더한 것이 무엇이냐면 자유예요. 그런데 자유는 하나님을 예배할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는 자유, 예배를 안 드릴 자유, 기도를 안 할 자유, 섬기지 않을 자유, 이런 것들을 첨부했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갈라디아서의 말씀은 우리한테 적용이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받아들이지 않지만 우리가 복음의 다른 것을 받아들이고 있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말한 복음이 무엇인지 16절 말씀을 보면서 같이 한번 살펴봅니다. 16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은 간단하죠. 아주 기초적인 부분을 얘기했는데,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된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갈라디아 지역에 교회들이 생겨난 이유는, 이방 지역에 교인들이 생겨난 이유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또 성령을 받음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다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갈라디아 교회에서도 유대인들이 있었을 거예요. 흩어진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유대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이방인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 또 갈라디아 지역이지만 유대인으로서 있는 그리스도인들, 이 모두를 향해서 아주 기초적인 걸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이것이 복음의 시작이죠. 죄인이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 이것이 복음의 시작이고 복음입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될 수 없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다른 사람들도 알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율법을 100가지를 지키든 1000가지를 지키든 다 지키다가 실수로 한 가지만 범해도 범법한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다 지킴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있는 사람 가운데는 그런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면 율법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역할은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은 그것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이다. 율법은요, 첫 번째는 정죄 역할을 해요. 정죄 역할. 정죄 역할이 뭡니까? 너는 법을 어겼어. 너는 법을 어겼어. 너는 법을 어겼기 때문에 의롭지 않아. 이게 정죄 역할인데 율법이 가진 역할은 정죄 역할이에요. 정죄 역할을 함으로 누구를 바라보게 합니까? 죄인인 나, 불법을 행한 나를 값없이 의롭다 해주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을 사도 바울은 초등교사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죄를 죄로 깨닫게 하고 죄인들을 값없이 받아주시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의 역할을 율법이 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의 정죄를 받다가 값없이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환희하게 되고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 5장 8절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직 죄인이었는데 먼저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근데 얼마큼 사랑해 주셨냐면 자기 아들까지 주실 만큼 사랑해 주셨다. 이것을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성령님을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깨닫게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독생자를 주실 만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태신앙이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깊이 아는 것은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예요. 복음을 듣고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에 형식적이지 않고 깊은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감격이, 감동이 몰려오는 것입니다. 이제 복음에 대해서 정리하면요. 복음은 간단해요. 복음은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복음은요, 죄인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성령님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것이 믿어지는 것이죠. 이 사랑, 이 복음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하는 것이죠. 또 그분과 교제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아버지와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아들로 불러준 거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자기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고난을 받는 그 자리에 자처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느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율법에 열심히 있었던 그는 예전에도 율법에 열심을 내서 교회를 핍박하는 일을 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하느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느님을 사랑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열정, 자기의 열심, 자기의 의롭지 않은데 의롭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는 그런 일을 했던 것이죠. 근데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은 율법에서 벗어나 복음으로 들어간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복음을 증거하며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 것이죠. 사랑의 훈계를 하는 것이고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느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 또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교제의 자리로 나가는 것이며 성령의 법을 따라서 행할 때에 율법의 요구를 뛰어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전에 율법 아래에 있을 때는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해서 힘들었는데 예수님의 사랑 안에 있을 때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가는 삶, 넘치도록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율법의 613가지를 지키기 위해서 골머리를 싸매고 있다가 못 지켜서 안타까워하다가 이제는 하느님을 사랑하는 자로 완전히 바뀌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서 그 사랑 안에서 그분과 친밀한 교제의 자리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주시는 그 기쁨, 그 교제를 통해서 오는 하늘의 기쁨을 맛보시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세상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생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시작하면 세상이 시시하게 될 거예요. 세상이 시시하게 되고 세상 일이 즐거운 것이 아니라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즐거워지게 되므로 범사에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